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절뿐이어서 함께 합독하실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선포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마지막 주일 우리 성도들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받을 때에 성령의 조명하심을 따라 바울 사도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용기와 희망과 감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본문을 가지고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 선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의 세 번째 주일, 마지막 시즌의 마지막 주일이고 또 이천이십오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거, 그동안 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 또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누며 감사하겠지만 또 오늘은 주일로서의 마지막 날이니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우리 이 부족한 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끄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가 참 감사하고 또 우리가 그 속에서 주일마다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또 한 해였다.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조금 더 소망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이때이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바람을 갖는 그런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에 기대하며 사는 것, 기대하며 산다는 것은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죠. 그래서 지금 마지막 주일, 이 시즌의 마지막 주일을 여러분과 함께 보내며 지난주에는 이 성탄의 그 소식을 함께 전하며 성탄은 우리가 기대하던 방식과는 달랐다. 저는 낯설은 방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마지막 기대한다는 것은 마리아에게는 너무나도 익숙치 않은 방식이었지만 그가 처음에 두 가지의 대답, 첫 번째 대답은 이 일이 어찌 있겠습니까? 라는 그러한 대답을 했지만 결국은 어떤 대답으로 마무리되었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했다는 그 장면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높은 곳, 높은 곳이 아니라 낮은 자리라도, 힘 있는 모습이 아니라 약한 모습이라도 그 안을 뚫고 들어오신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성탄을 통해서 함께 누리며, 우리는 기대는, 기대한다는 것은 감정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는데 그 방식이 우리하고는 맞지 않아도 낯설어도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는 믿음의 태도를 갖는 것, 이것이 기대다 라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나의 방식이 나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기준이, 하나님의 방식이 옳음을 여러분 입으로 고백하시면서 기대하며 살게 되시는 주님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이 본문은 이 성탄의 감동을 지닌 우리가 성탄의 감동, 그 기쁨, 크리스마스의 영광 이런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삶의 방향의 모습으로 바뀌고 전환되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오늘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우리의 삶의 방식이 어떻게 이어져야 하는지를 집중해서 들으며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러한 구절이죠. 네, 앞에를 보고 달려가라, 표대를 향해 달려가라. 어찌 보면 이 한 해의 끝자락, 어떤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다음 것을 기대하는 본문으로 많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빌립보서의 본문일 것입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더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라 라는 그런 응원의 메시지 정도로 우리가 함께 서로 덕담을 나누며 축복하는 그런 본문의 말씀일 수도 있겠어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마지막 주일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조금 다르게 읽어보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바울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더 잘되기 위하여 달린 것일까?
더 잘 되기 위하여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앞으로 달려나가라, 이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일까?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잘됨과는 전혀 다른, 다른 방향을 말씀하신 것일까? 이 질문을 붙들고 본문을 다시 읽어보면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단순한 격려, 망각 뭐 이런 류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기준 자체를 흔드는 아주 귀한 말씀임을 우리는 곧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은혜가, 이 말씀의 교통이 우리 성도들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신앙은 과거를 정리하는 기술이 아니라, 과거를 그냥 정리해버리는 기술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결단이다. 뒤에 것을 잊어버린다. 이 말이 그냥 과거를 어떻게 정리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결단을 하라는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형제들아 내가 아직 자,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아니면 우리에게 뒤에 있는 것은 무슨 일들이 있습니까? 어떤 일들이 기억에 남으세요? 특별히 오늘 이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잊어버리라 라는 말에 집중해 보면 뒤에 있는 것은 뭘까요? 실패, 그죠? 실패를 잊어버리고 앞으로 나아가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바울 사도의 뒤에 있는 것은 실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도 말하는 거예요. 좋은 기억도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이건 어떤 얘기냐면요, 바울에게는 자랑할 것이 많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열심히 살았고요, 남들보다 앞서 있었고 종교적으로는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것을 길길이 길이 길길이 설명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붙잡으려도 하지 않았고 증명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바울 사도는 이것을 과감히 그냥 내려놓았죠. 우리는 흔히 이럴 때가 많아요. 아, 내가 이런 일 때문에, 내가 지금 이 겪었던 일 때문에 어떤 트라우마가 나에게는 이것이 남아서 내가 이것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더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미안합니다. 나의 이러한 성격적인 것과 가정의 환경들이, 뒤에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앞으로 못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해해 주세요. 이럴 때가 있죠. 그러나 성경은 오늘 이 마지막 주를 보내며 우리에게 아주 다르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과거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갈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과거를 붙들고 있으니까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노력이 더 많으니까 앞으로 갈 필요를 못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실패는요, 우리를 그냥 묶고 있는 거예요. 묶어놓고 있는 겁니다. 성공은 우리를 멈추게 하죠. 실패는 우리를 그, 그 장소, 실패한 그곳에 묶어놓을 피, 피, 그럴, 그럴 뿐이고, 성공은 그냥 우리를 거기서 멈추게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 속에 그런 거 많이 있죠. 변화산에서는 그곳에 있기를 원했고, 그 다음에 우리 실패한 곳에서는 우리는 그곳을 떠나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성경 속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신앙은 과거를 잘 기억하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그곳으로부터 자유로워지라고 바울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정리해 놓고 어디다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거기서 자유해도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마음을 계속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붙잡고 있는 것 무엇입니까? 후회, 자부심. 바울 사도는 그걸 둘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 거죠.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새로운 길로 갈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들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실패, 우리가 잘못된 것을 만 버려놓고 망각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한 것, 잘난 것. 왜냐하면 성공을 거둔 곳에서 우리는 멈춰 있으려고 하거든요. 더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주님을 더 섬겨보려고 하지 않고 그 성공한 곳에 우리를 멈춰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 바울 사도는 실패와 성공도 우리 뒤에 있다면 그것들조차 다 내려놓고 앞을 향하여 달려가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실패는 우리를 과거에 묶어놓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실패는 우리를 과거에 묶어놓습니다. 우리의 아픔은 우리를 과거에 묶어놓고, 우리가 잘된 것, 가진 것은 지금 현재의 우리를 멈추어둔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은 뭐예요? 이거 다 내려놔야 된다. 뒤에 있는 거다. 이거 귀하게 여기면 안 된다. 이거 마음 쓰고 있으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빌립보서 삼 장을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이때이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뒤에 있는 것, 이천이십오 년에 이 뒤에 있는 것을 둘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향한 귀한 믿음의 전진과 걸음걸이가 오늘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신앙은 목표를 이루는 삶이 아니라 부르심을 향해 계속 움직이는 삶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까 실패는 우리를 과거에 묶어놓고 성공은 지금 현재 우리를 멈추게 한다는 거죠. 바울 사도는 그 말 뒤에 우리에게 뭐라고 충고하냐면 이 신앙은 부르심을 향해서 계속 움직여야 된다. 묶여있지 말고 멈춰있지 말고 부르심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라, 움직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참 멋진 고백입니다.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앞에 십삼 절에요. 표대를 향하여 내가 달려간다라는 그러한 고백이죠. 여기서 보면 바울은 분명히 어디로 가는 지향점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또 저도 있죠. 여러분 그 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교회에 나와서 부르짖고 바라고 소원하고 원하는 여러분의 삶의 끝이 어디냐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성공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정도 아니었죠. 안정스러운 자신의 삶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을 보면요. 그가 달려가서 끝까지 달려가서 얻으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을 완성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이천이십오의 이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그것이 우리의 삶에 선명하게 있지 않더라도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 기도해 볼 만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주님, 저를 이곳에 부르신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그냥 저에게 매일매일 직장 생활하며 가정에서 있으며 하나님 요렇게 제가 살면서 사는 것입니까? 뭐 그것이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의 그 부르심을 확인하는 시간을 꼭 필요하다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실패와 성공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부르신 부르심에 따라서 달려갔다고 그러는데 나를 향한 부르심은 무엇인가? 우리는 목표를 이루면요 멈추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부르심을 믿는 사람들은 도착해도 멈추지 않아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도착한 것 같아도 멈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르심은 어디에 도착한 결과가 아니라 관계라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은 이미 사도가 되었음에도 어떤 결과를 가졌음에도 여전히 달려간다라고 해요. 뭐냐 그러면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주님과의 뜨거운 관계를 통해서 그는 계속 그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상을 따라서 가고 있다는 거죠. 바울 사도를 처음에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사, 이 사도 바울이 평생을 간직하면서 그 관계를 잃지 않으려고 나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매일매일 그 삶을 정진해 갔던 그 삶, 그것이 바울 사도의 고백 속에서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거기를 계속 달려간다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끝에 가서 결국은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순교 아닙니까? 그것이 이 사람이 정말 죽으려고 달려갔겠습니까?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신앙의 삶 모든 가운데서 여전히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구원자이심을 계속 얘기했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그는 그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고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신앙은요, 완주하는 보고서가 아닙니다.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오늘 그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여기까지 왔습니다, 뭐 이런 거 있, 있잖아요. 그런 것을 증명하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주님, 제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위하여 나의 삶을 더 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방법을 찾기 위하여 오늘도 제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오늘의 이 마지막 주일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내가 부르심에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따라 달려간다라는 얘기는 내가 어떠한 결과를 취할 때까지 내가 성실하게 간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 놓치지 않고 끝까지 사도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방인들을 전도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을 내가 쉬지 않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와서 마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여전히 주님을 향하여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부르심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제가 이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이 바로 올바른 신앙의 모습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 마지막 주일 주님이 이렇게 물으시겠습니까? 얼마나 이루었느냐? 김은준 목사야, 얼마나 이루었느냐? 대신 이렇게 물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도 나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니? 이렇게 물으실 것 같아요. 너는 무엇을 이루었니? 라기보다 너는 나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니? 나를 위한 사명과 부르심의 사, 삶을 위하여 달려가고 있니? 라고 물으실 겁니다. 그렇게 물으실 때 여러분, 우리의 손에 비록 쥔 것 없어도, 금과 은이 없어도, 네 주님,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뜨겁게 안고 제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제가 오늘도 저에게 주신 탤런트와 저에게 주신 재산과 저에게 주신 시간을 사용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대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이때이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공과 실패라는 세상의 기준에 멈추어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러한 자리로 우리가 생각하고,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 같아도, 아직 내 손에 쥔 것 같지 않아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이 내가 무언가를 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다른 것에 집중하면 그것이 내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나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내가 그것을 찾고 갖고 싶고 해결해 보려고 하면 더 구렁텅이로 빠질 때가 너무 많죠. 그런데 내가 그런 것들 잠깐 내려놓고 잊어버리고, 이게 쉽지 않죠. 그걸 잊는다는 게 쉽지 않죠. 계속 저에게 파도처럼 그 문제와 고민이 올 건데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향하여 내가 어떠한 조그만 씨앗이라도, 조그만 돈이라도, 조그만 시간이라도 드릴 수만 있다면 내가 그것에 집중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느끼고, 그러면 더 잘해보려고 내가 그것을 계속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보지도 않는 곳에 하나님이 이렇게 갖다 놓으실 때가 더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 설사 나에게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지 않더라도 내 삶에 기쁨이 흐르고 내가 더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도착하지 않은 것 같아도, 손에 쥔 것이 없을지라도 멈추지 않고 끝까지 그 방향으로 달려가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시는 이때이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의 말씀이지만 전혀 다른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과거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것은 그냥 정리해서 어디다 처박아 놓으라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유로워지라는 거예요. 실패와 성공도 자유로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가. 이게 쉽지는 않죠. 이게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이 더 많아요. 아주 아이러니하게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신앙인들의 주변을 보면요, 다 그렇게 재는 사람, 다 그렇게 그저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고만고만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그 정도까지 하면 안 돼. 아, 그렇게 시간 들이면 안 돼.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을 더 살펴보면요, 주님을 향하여 내 삶을 내려놓아도 진짜 부자로 사는 사람들 많고요, 더 멋지게 사는 사람들 너무 많고요, 주님께 그렇게 드리면 거지 될 것 같은데 더 풍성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게 결단하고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방향으로 계속 움직일 때 우리의 삶은 활력이 돋고 새 힘이 돋고 더 많은 것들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는 삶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도착한 사람을 찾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전히 그분을 향해 오고 있는, 달려가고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멈추어서 다 이루었다고 자만하고 교만 떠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직 저는 도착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직 도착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제가 나이가 있건 나이가 없건 가졌건 가지지 못했건 여전히 제가 주님을 향하여 그 부르신 사명을 따라여 따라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저의 삶의 모든 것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전히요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고백 위에 다음의 계절을, 다음 스테이지의 일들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을 당하는 우리 이때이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애쓰셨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보다 더 하나님이 애쓰셨죠. 우리를 데리고 이끌어 가시느라 너무너무 애쓰셨죠. 이 마지막 주일에 하나님, 제가 이런 것 이런 것 가졌습니다. 보다 여전히 하나님 주님을 향한 그 부르심을 내가 믿음으로 감당하기를 원하여 오늘도 달려갑니다. 좀 쉬고 있었다면 오늘서부터 다시 뛰십시오. 또 일어나서 힘을 불끈 쥐고 여전히 주님, 제가 잠깐 천천히 걸었는데요, 좀 빨리 걸어가 보겠습니다. 빨리 뛰어가 보겠습니다. 더 많이 해보겠습니다. 라고 기대하고 다짐하는 오늘 이 마지막 주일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때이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은혜를 따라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이제 나가려고 하오니 실패에 묶여있지 않게 하시고 성공에 멈춰있지 않아 주님의 부르신 그 부르심 따라 오늘도 달려가고 오늘도 움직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